나만 알고 싶은 유튜버 모두가 알게 된 유튜브의 주인공 소만정입니다. 아, 오늘은 뭐 이제 대단한 건 아니고 이제 일반에서 이제 편의 기능 가보시면 원래 구단주명 변경권이 천 에프씨예요. 근데 지금 딱 하나 백 에프씨에 팔고 있거든요. 구월 달까지. 근데 그냥 이거 하나 솔직히 닉네임 바꾸고 싶을 때 있잖아. 그래서 하나 정도 그냥 미리 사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. 뭐 이것도 있긴 한데 이거는 뭐 사실은 굳이 필요가 없는 게 클럽 변경권 같은 경우는 클럽 변경권 이렇게 바꿔가지고 이거 리그 경기 돌려가지고 이거 리그 시즌 끝나면 시즌 초반에 이렇게 클럽 변경 가능하거든. 그래서 저거는 굳이 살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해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나는 레알 마드리드, 뭐야 레알 마드리드로 하고 싶은데 이런 식으로 아무튼 바꿀 수 있어가지고 첼시로 바꿀까? 아무튼 이런 식으로 공짜로 바꿀 수 있거든요. 에프씨도 안 쓰고. 그러니까 저거는 굳이 쓸 필요는 없다 생각 들고 딴 거는 필요 없고 이거 편의 기능 꼭 사용하셨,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좀 부탁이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이거를 받았거든요. 아, 이거 여름 열쇠 도대체 어디서 사냐. 음, 이거 못 찾겠어. 이거 특별 혜택 찾아가지고 다 사봤는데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뭐 없어. 여름 열쇠가 없어. 여름 열쇠가. 어, 다 프리미엄 뭐 이런 거, 모두의 열쇠 이런 거밖에 없고 여름 열쇠가 없습니다. 나중에 나오려고 하나? 아, 모르겠다 진짜. 아무튼 여름 열쇠 어디서 사시는지 아시는 분, 뭐 제 웹상점에서도 찾아봤는데 안 나와가지고 혹시 나와서 찾는 분 꼭 좀 알려주시면 진짜 감사하겠습니다. 유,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인스타 팔로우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